알로라 명입니다. 지난번에 보여드렸었던 6월 26일 강변 듀얼파크 미니리그 결승전에서 승리해서 받은 금단의 빛 한 박스 개봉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마지막에 탑드로 구즈마라는 운으로 이겼기 때문에 아마 이번 금단의 빛에서는 그리 좋은 카드가 나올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그래도 이렇게나마 개봉 영상을 보여드릴 수 있는 것에 감사하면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카드로는 제르네아스 GX가 나와주었습니다. 옛날에 일본 시티리그 우승덱 레시피에 한번 들어간 걸 보고서는 그 이후로 쓰이는 걸 보지 못하고 있네요. 두 번째 카드로는 플라드리 프리즘스타가 나왔습니다. SM11탄인 미라클 트윈이 발매되면은 뮤츠 뮤 태그팀 GX가 잘 쓰이게 되는데 보통 trash에다가 진화 GX를 묻고 게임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자신이 불덱이라면 이 플라드리 프리즘스타를 사용해서 자신의 필드에 있는 불포켓몬 수만큼 필요한 카드를 로스트존에 보냄으로써 뮤츠 뮤 태그팀 GX의 기동이 조금은 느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세 번째 카드로는 이벨타르 GX가 나왔습니다. 지난번 금단의 빛 한 박스를 개봉했었을 때 이벨타르 GX가 엄청 많이 나와줬었는데 이번에도 빠지지 않고 나와주었네요. 마지막 팩입니다.
이렇게 해서 6월 26일 강변 듀얼파크 미니리그 우승 상품으로 받은 금단의 빛 한 박스를 개봉해 보았습니다. 나온 카드로는 제르네아스 GX와 이벨타르 GX가 RR로 한 장씩 나오고 프리즘스타 카드로 플라드리 프리즘스타가 나왔네요. 추가적으로 쓸모있는 것으로 생각되는 카드로는 오케이징이 2장, 칼라마네로와 미스터리 트레저가 각각 한 장씩 나와주었습니다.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.